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두 가지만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어제도 제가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앉아있을 일이 조금 더 많아졌는데 그로 인해서 허리가 훨씬 더 뻣뻣해지고 불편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훈련에 있어서 오늘은 스쿼트를 제가 평소에 어느 정도 세게 가는 날이 있는데 오늘도 그런 날이어서 살짝 아, 오늘 컨디션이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스쿼트를 하면서 느낀 거는 평소보다 특히 첫 번째 190으로 하는 첫 번째 세트가 평소보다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 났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들이 많아서 몸이 안 좋을 때, 컨디션이 안 좋고 어딘가 아플 때, 이럴 때 운동이 잘 되던 기억이 많았어서 그래서 아, 운동하면서 결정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오늘도 제 생각대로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훈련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 생각의 힘이 엄청 세니까 여러분들 혹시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아, 오늘 나는 컨디션 안 좋아, 아, 오늘 세게 하는 날인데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나중에 하시더라도 당연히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마음 편히 그냥 몸의 반응 보면서 멘탈이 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런저런 기사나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이런 내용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이 진통제를 이 환자에게 놔줬는데 지금 이 진통제를 계속 들어가고 있지만 여기서 진통제가 끝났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바로 통증을 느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통제는 똑같이 들어가고 있는데 진통제가 끝났다고 얘기를 들으니까 바로 통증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니까 생각의 힘, 그러니까 생각이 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컨디션이 약간 안 좋다는 이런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무리하지 말고 계획한 정도만 빨리 끝내고 최대한 잘 먹고 잘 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벤치프레스 팁을 어제 올렸었는데 그걸 보고 아, 이런 자세로 해도 근비대에 도움이 되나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자, 그에 대한 해답을 제가 드리자면 일단 저 같은 경우 처음에 중학교 때부터 이 헬스를 접해서 10년 넘게 보디빌딩 트레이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고립운동, 어렸을 때도 뭐 바디포티비, 굿닥 이런 걸 보면서 거기서 뭐 강경원 선수나 뭐 한슬기 선수 이런 사람들이 이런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따라 했었는데, 그때는 여러분들이 요즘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이 가슴에 걸어놓고 부분 반복하는 그런 느낌으로 했었습니다. 펌핑감도 잘 느껴졌었고 몸도 꽤 좋게 만들었었는데, 자, 제가 지금 요즘 그런 식으로 안 하고 스트렝스 트레이닝 식으로 하고 나서 오히려 그때보다 몸의 전체적인 근육량이라던가 가슴의 근매스가 더 늘어난 게 저는 잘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런 훈련 방법, 이런 자세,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에 나보다 더 싸울 수 있게, 그러니까 자세가 객관화되는 게 중요합니다. 보디빌딩식 트레이닝을 했을 때는 가슴의 펌핑감이라던가 가슴으로 미는 느낌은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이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90 정도로 했을 때 가슴에 이런 느낌이 굉장히 좋았는데 95, 100을 올라가게 되면은 뭔가 2% 빠진 듯한 느낌이 나면서 아쉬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항상 90이라던가 80이라던가 이런 중량 갖고 벤치프레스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애매모호한 게 없습니다. 그냥 되냐 아니냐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이 좋아지기 위해선 그냥 절대 불변의 진리, 과부하를 줘야 하는데 과부하를 주기 좋은 자세가 저는 근비대에 훨씬 더 효율적이고, 그리고 정체기를 깨는데도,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객관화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초보자, 중급자, 상급자 이런 걸 나누는 기준, 진짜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못 든다 이런 기준이 아니라, 아, 저 사람 자세가 굉장히 객관화가 잘 됐다, 힘이 세지 않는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비대가 좋은 자세 아닌 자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누워서 벤치프레스를 무겁게 들면 누워서 미는데 동원되는 근육들이 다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누워서 수평으로 미는데 가슴 근육이 가장 많이 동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안정성을 위해서 제가 등이라던가 다른 것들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서 훈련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